야야야! 나는 남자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 또 하루 시작한다. 내가 그동안 갖지 못한 세상과 다시 마주친다. 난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
자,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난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온다. 사랑이 내게 온다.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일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남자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신바람 행복 콘서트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됐습니다. 김천 포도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 만나뵈러 온다고 제 의상이 보이십니까? 뭘 닮았어요? 뭘 닮았어요? 그렇죠? 아, 김천 샤인머스켓 색깔로다가 옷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박수 한번! 오늘 여러분들 위한 날이니까 끝까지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날 풍악을 한번 울려보겠습니다. 풍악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놀아봅시다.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부른 밤 내 맘도 따라 부네요. 쿵짝 쿵짜라짝짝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 쿵짜라짝짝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 감사합니다. 김희재의 풍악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이런 날 풍악을 한번 울려야 돼서 풍악을 울려봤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셨습니까? 네. 흥들은 올라오고 계세요? 네. 재밌게 즐기고 계세요? 네. 좋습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 주셔야 할 김희재 신곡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단어일 거예요. 김희재 신곡 제목이 우야노. 우야노.
우야노.
아니 여러분 웃으시는데 진짜 신곡 제목이 우야노예요. 자, 제목이 뭐라고요? 우야노. 제목이 뭐라고요? 우야노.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 받고 제목 외치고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재 신곡 제목이 우야노. 갑시다! 여러분 얌전히 계시지 마시고 두 손은 박수 힘차게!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라요. 사랑에 빠졌어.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 해가 저물어가죠.
우야 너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날 어떻게 하나요? 우야 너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 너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 너 박수. 우야 너 우야 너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날 어떻게 하나요? 우야 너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 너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 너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 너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면 좋겠노. 우야 너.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야 너.
희재 잘생겼다. 잘생겼다.
원래 요즘 되면 앵콜이 나와야 되는데.
잘생겼다. 안 돼. 안 돼.
앵콜이 나와야 되는데.
안 돼.
김희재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오, 이쪽 누나들은 백 점이야. 너무 훌륭해. 가까이 가서 한번 듣고 싶은데. 우야노 우야노 희재가 가까이 와서 우야노 웃자노 참말로. 자, 김희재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우리 여기 빨간색 누님 옆에 연두 색깔 옷 입고 계신 형님 있잖아. 응, 그러니까 지금 방금 누님이 옆에 돌아보잖아. 누군지도 몰라 형님은. 본인을 얘기하는지도 몰라. 왜 안 외치셔? 다시 한번 김희재 신곡 제목이! 그렇지 그렇지. 이쪽은 지금 보니까 저 형님이 안 외치셔갖고 구십 점이야. 자, 저쪽 한번 가봐야 되겠어. 제가 이 신곡 제목을 더 잘 외치시는 쪽으로 많이 가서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잘생겼다!
반갑습니다. 자, 김희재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백이십 점이야. 나 여기 서서 노래해야 되겠어. 아까 형님 때문에 그쪽으로 안 가는 거야, 형님 때문에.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주세요. 신곡 제목이! 그렇습니다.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공연을 잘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마지막 곡 남았습니다. 마지막 곡 부르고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요. 네? 아니 여러분들 어, 밥 먹어. 오랜만에 해보네요. 그 지금까지 우리 가수분들 앞에 몇 곡씩 하고 집에 가셨어요?
다섯 곡, 다섯 곡, 다섯 곡, 다섯
열 곡을 불렀어요? 누가 열 곡을 불렀어요? 에?
다섯.
여기 김천에는 김천에는 뻥쟁이들만 있나봐. 내가 한 시간 전부터 와가지고 정미애 누나 노래할 때부터 다 듣고 있었는데 네 곡씩 부르고 집에 가셨잖아요, 그죠? 딱 들켰어. 제가 처음부터 다 보고 있었어요, 여러분. 세 곡 부르고 여러분들이 앵콜 안 하셔도 저는 노래합니다 이러면서 앵콜 받아서 네 곡 부르고 가셨는데, 저도 원래 공식적으로 이게 마지막 곡이거든요. 근데 혹시 그러면은 반응을 보아하니 아쉬우신 분들? 그렇다면 함성 한번?
어, 저쪽에 함성이 좀 약한데요. 좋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댄스 파티 할 거예요. 신나는 노래 한번 불러볼 텐데 요 곡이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큰 함성을 한번 들려주시면 또 신나는 노래로 한번 뭐, 예, 예, 한번 뭐 생각을 해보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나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릴 텐데요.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니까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아 제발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 소리 많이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헤이 헤이 돌아봅시다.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가슴이 아팠어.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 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아, 이렇게 얌전히들 노시네요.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손 흔드세요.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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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뭐라고요?
잘생겼다.
뭐라고요? 흥겨우십니까? 재밌으십니까? 오늘 잘 오셨습니까? 김희재가 잘 왔습니까? 함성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행복해 해주시고 오늘 뭔가 이 자리에서 김희재를 만나서 행복해 해주시고 함께 노시면서 스트레스 풀고 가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더 뿌듯합니다.
잘생겼다. 잘생겼어, 잘생겼어.
맞습니까, 여러분? 네. 어, 항상 우리 가수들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드릴 때, 무대에서 노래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어, 또 건강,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앵콜 해주셨으니까 그럼 노래 하나 더 할까요? 어, 여러분들께 오늘 김희재가 이 자리에 왔는데요. 너무 뿌듯한 광경이 있어가지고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주황봉 한번 손 흔들어 보세요. 여러분, 그 주위를 한번 이렇게 둘러보세요. 내 옆에 주황색이 있나 없나. 이분들이 전국적으로 김희재의 매력에 푹 빠지신 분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항상 어디가 됐던 달려와 주시는 든든한 제 편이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 올리겠습니다. 김희재와 희랑별 팬클럽을 소개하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언제부터 일찍 오셔갖고 막 현수막도 붙이시고 버스도 타고 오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제가 이렇게 공연을 끝나고 이렇게 집으로 귀가를 할 때 보면 그 현수막 다셨던 분들이 또 다시 가셔가지고 현수막 걷고 이렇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좀 감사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꼭 건강 챙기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노란색 봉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저 뒤에 많이 오셨어요. 이쪽에도 많이 계신데요. 우리 제 친구예요. 제 친구인 우리 제, 제 무대 다음 나올 아주 장구 치는 슈퍼스타입니다. 우리 박서진 씨의 팬클럽 밥별 왔습니다. 박수 한번! 밥별 안녕하세요. 우리 서진이 곧 올 거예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께 우리 또 마지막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할 텐데요. 어, 우리 서진 군 무대까지 끝까지 함께 즐기고 돌아가시길 바라겠고, 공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안전!
뭐가 제일 중요해요?
안전!
그렇죠. 안전. 그리고 여러분들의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안전 꼭 지켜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앵콜곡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 하나 부르려고요. 꽃을 든 남자라는 노래 기억하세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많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 노래로 준비해왔는데 노래 아시면 같이 한번 불러주세요. 그리고 이쪽보다는 노래할 때 저쪽을 더 많이 갈 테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까 누군지도 모르고 형님 환하게 웃고 계셔. 그러니까 그 누나 손 흔드시지 그 옆에 형님 말씀하시는 거 말씀드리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볼까?
안 돼!
왜냐면 제가 이렇게 말을 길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우리 슈퍼스타가 너무 바빠갖고 아직 도착을 안 했대. <laughs> 그래서 내가 조금 시간을 끌어야 돼요, 여러분. 이해를 좀 해주세요. 그 아까 형님 이제 누군지 아셨지? 에, 그렇지, 그렇지. 손 흔드시. 아까 신곡 제목이 뭐라 그랬어요? 몰라, 몰라. 아직도. 아직도 모르면 어떡해. 제목이 우야노. 우야노. 다시 한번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아, 우야노, 우야노. 이제 이제 정확히 기억하셨어. 삿대질 하시면서 우야노, 우야노 이렇게 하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댁으로 돌아가실 때 유튜브에 보면 많이 있어요. 좀 한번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즐겁게 수다를 떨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곡 진짜 부르고 인사드려야 되는데요. 꽃을 든 남자 함께 즐겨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말도 잘하고
두 손은 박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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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 된 남자. 자, 놀아봅시다. 요즘 안 가면 서운하겠지. 안 가면 또 서운하지. 내 마른 가슴에 꽃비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 된 남자. 여러분 손머리 위로 흔드세요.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김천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 된 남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김천 포도축제 화이팅! 감사합니다.
빠이빠이.